야, 빨리 뛰어내려. 아, 귀찮아 죽겠네.
몇 번 하면 되잖아. 어려워 이게?
원래 이거 내리는 동안 알탭에서 딴 거 해야 된다고.
그럼 나는 뭐 했어 지금까지? 나는 시간 손해봤잖아 너 때문에.
넌 랜딩해야지 미친놈아.
그래도 꼭 하는 말. 나는 내리느라 바쁜데. 야 저기 있냐? 씨발 내리면서 내가 어떻게 봐 그거를.
잘 봐. 어, 이거 뭐야? 오, 한간 뭐야? 어, 맛있어. 야미. 그래서 뒤질라. 별지.
야 도와줘라. 나 안전한 데 있으면 절대 안 죽어.
어, 뭐야? 밑에도 있네, 씨발. 갖고. 뭐 저번에서 차 쏘는데? 아, 문을 왜 닫아, 미친 페파.
아 좆됐네 이거.
아, 그래. 아, 문을 왜 닫아, 문을 왜 닫아, 문을 왜 닫아, 미친.
밖에 있다.
야, 씨, 내 피봐, 미친. 와, 아, 페파 자꾸 문 닫아서 망했어. 문을 왜 닫아, 자꾸. 아, 이 새끼 문을 왜 닫아. 야, 니 들어가니까 페파 문 닫아서 망했어. 페파한테 뭐 잘못한 거 있어? <clears throat> 여기 있다, 하나.
붙는다.
어, 너무 빨리 갔다, 뒤질라고.
야, 옥상이다 옥상.
아이씨, 잘못 왔잖아.
피 좀 채울게.
한 팀 있다는데? 아스 뭐야? 아, 씨발. 야, 갑바 가라. 주야. 주야.
아 씨발 갈라 그랬는데. 하나 하나 하나야 하나. 잡을 수 있냐? 살려 살려줘.
왜 안 살렸어, 얘. 두명 어디 갔어? 아, 다 밑에 있었네. 위가 아니라.
아 미치겠어? 인 줄 알았네.
아, 8배율 뜬데 스나 들까?
가자 가자. 궁 내 거다.
도망가는데?
야 40, 40 다 들어갔어 데미지. 오른쪽.
옥상 뭉개날 것 같은데 옥상 가자. 절로 나간 것 같은데? 저원으로. 야, 앞에 있는데?
야 건물 안에 갇혔어.
어디 있어?
와 얘랑 뭐가 있냐 나?
야, 레이스 에피, 레이스 에피. 우리 뭐하냐? 그지? 졸라 웃기네. 아, 둘이서 뭐 devotion 갖고 뭐 난리 치고 있노. 좀 올라갈까? 테라폼으로?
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지?
빨리 찾아봐.
사람이 없어. 다 일로 안 왔나봐. 괜히 왔네.
아, 차라리 들면 차라 쓰하게 안 나오고. 다리만 좋으면 뭐해. 사람이 없잖아, 물. 이러면 차지 라이플 쓸모없는데? 차라 버릴까?
아 이러면 이 집이랑 이 집이 제일 좋은데.
차라.
지붕으로 와라. 야, 야 와봐. 또 온다. 줄 쳤어 얘.
아이씨, 딴 데서 쏘는데?
야, 밑에 왔어. 화냈다. 궁 내가 썼다. 야, 막궁 썼어. 막궁 썼어. 뭐다. 실드 갈았다 나.
야, 올라와. 아, 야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 하나 개피, 하나 개피.
하나 잡았다 하자.
뭐야, 너
밑에.
다 죽었냐? 여기.
또 왔다, 또 왔다. 왔다. 야, 50, 50, 50, 50. 올라가야 돼.
야, 점프 타고 올라가자.
아, 씨발, 또 실패했네. 야, 뒤에 다 있는데?
야야야, 가스맨 개피. 가스맨 초개피. 가스맨 초개피.
야, 내가 너 개피. 내 체력 봐, 내 체력 봐. 야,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은데, 지금? 야, 옥상 연막 쳤다.
야, 니 앞에, 니 앞에. 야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발사, 오른쪽.
옥상에 또 있어.
야, 너 들어와봐, 들어와봐, 들어와봐. 쟤 왜 들어가서 죽었냐?
버텨봐.
살리는데? 잠깐만. 이거 씨발 죽였어.
잡았다, 잡았다. 어, 뭐야, 나 왜 죽었어?
가스 받고 죽었는데? 개피여서? 이게 피치니까 그래서.
아니, 니가 살린다, 살린다 하면서 올라가니까 따라갔지.
그래서 피치가.
살려주라, 살려주라. 죽었다. 쟤네 마무리됐어, 마무리됐어.
아니, 내 앞에 있어. 뭔 소리야. 어떻게 살려. 죽였어, 죽였어. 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 야, 왼쪽에 점프 타고 올라왔다. 야, 살릴게, 살릴게. 일로 와봐. 살리고 하면 돼.
야, 도망갔어, 도망갔어. 한 명이야, 한 명, 한 명. 개피거든, 지금? 오케이. 와, 1대1 질 뻔했네, 씨발. 옥상 올라가는 거, 씨발. 실패 계속 하는 거 봐, 우리끼리, 씨.
나 한 바퀴 실패 안 했는데. 난 네 번 성공해서 한 번 실패했다.
아니, 사람들 다 거기 자리가 제일 좋은지 아니까 다 옥상만 올라 그러네.
나 맛있긴 해. 아, 바로 앞에 있다, 바로 앞에 있다.
야, 잡았다.
장전 눌렸는데 왜 씨발 수류탄 들지? 야, 뺐는데 포탈로 빼갔다.
계속 뛰어, 계속 뛰어.
뭐한데 이 새끼? 어디 갔어? 어, 너무 맛있는데 이 친구? 빨리 가, 빨리 가야 될 것 같아. 야, 여기 가면 이 그 병목 때문에 만난단 말이야. 여기서 앞에서.
아, 나 궁으로 나가려고. 빨리 나가자, 일단.
어, 빨리 나가야 돼. 다 여기서 만난단 말이야. 핫플레이스란 말이야.
우리 뒤에서 분명히 내려올 거거든? 왜냐면 내가 봤어, 있는 걸.
아니면 빨리 붙여가지고 저 디바이드에 집 하나 먹을래? 집 라인으로?
싸움 존나 났거든. 난 여기 정원.
아니, 이게 미라지가 있어가지고 이게 언덕이 생각보다 가치가 떨어졌어.
저거 생각 못했네. 나 이거 보고 나서 깨달았다.
근데 이거 뭐 저것만 잘 놔두면 괜찮긴 하다.
나 뭐 나쁘진 않거든?
아, 배율 없냐? 아, 답답해 죽겠네. 씨.
나 3배 쓰고 있어, 3배.
빨리 남는 배율 구해봐 빨리.
야, 왔다, 여기도. 한 명이야.
집 안으로 골치 아파. 이거 뭐
뭐야, 한 명이야, 한 명.
오, 이배율. 어우, 씨, 이배율 너무 맛있고. 야, 탄 좀 챙겨갈게. 아니면 뒤에 카빈 들고
뭐야, 야, 올라왔는데, 이 새끼? 뭐야, 이거.
야, 내 뒤에 카빈 있어, 카빈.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. 야, 나가면 안 돼, 나가면 안 돼.
야, 개피, 개피.
개피가 문제가 아니라 차가 너무 많아.
수류탄이 없네. 수류탄 좀 챙길 걸 그랬나?
야, 여기 배.
이 새끼가 나대다가 계속 몸 대주네. 왼쪽 따고 싶은데? 두 명 올라와 있잖아, 지금.
근데 저 배에서 두 팀이 쏴가지고 배로 올라가겠네, 결국.
지금 그게 문제야. 배로 올라간다고? 나 궁 쓰고 못 타, 저기. 딴 데로 가야 돼. 줄 타고 갈 순 없잖아, 이거를. 집으로 들어가? 왼쪽 집 가? 간다, 일단. 타봐. 건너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 건너라, 바로. 아, 건너 안 되네. 죄송.
아, 이런 씨.
오른쪽이네. 아, 맵 거꾸로 봤다, 씨발.
야, 집에 막는다, 집으로 간다.
집으로 와가지고. 궁 쓰고 튄다, 지금.
이 새끼 뒤졌는데?
야, 산 수단. 야, 집 들어와, 집 들어와. 뒤로 와봐, 뒤로 와봐.
아, 씨발. 아니, 다리 쏴. 못 도와줘, 이거.
야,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어, 나왔어, 나왔어. 버티자, 버티자. 지금 쟤 싸움 났다.
예. 얘 왜 나가서?
아이, 버러지 새끼, 진짜.
야, 얘 니가 살려줘 될것 같은데. 졸라 웃기네. 나가서 막.
야, 개피, 개피.
야, 뭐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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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아, 이 새끼가 레전드 있네. 이게 뭐하냐, 이 새끼 그냥. 야, 최소 도망가.
아, 씨발.
아니, 방갈구에 뒤지니까 에바네, 진짜.
아니, 씨발, 기껏 살려놨더만, 씨발, 뒤지는 거 봐, 그냥. 뺨 따고 존나 마렵네. 그냥 상황 판단 0인데?
아니, 살려줬는데 그걸로 밖으로 왜 나온 거지?
몰라, 이해가 안 되는데. 아니, 이거 할만했는데, 그리고.
아, 이거 옥테인 누울 때 술탄 대박 터져가지고 바로 못 따라와 살릴 수 있는 기회 있었는데 살려놨더니 씨 바로 뒤졌네.
가는데, 이 새끼?
유기해야 되지 않을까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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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여기. 그, 너 왼쪽.
잡았고.
피 좀 채울게.
쉬어 잡았다. 발키리 도망간대. 발키리 도망간대 어디?
여기. 아, 씨발, 누가 먹었네?
야, 살린대? 살린, 살린, 살린.
야, 야, 도와줘.
잡아.
아니, 니 살린다.
아니, 잡았어. 아, 다 잡았어. 둘 잡았다.
뭐야, 살린다면서 여기 늦게 왔어.
내가 올라서 살린 놈 바로 죽였는데 무슨 소리야.
난 일부러 한 타이밍 늦게 올라갔는데 내가 체력이 너무 낮아가지고.
치지도 않았어. 다른 라인.
야, 또 왔다. 누가 왔어, 누가 왔어.
개피, 개피. 까비. 개피, 개피.
야, 10, 30, 10.
잡았어, 잡았어.
간중. 한 명 오른쪽에 있거든?
집에, 집에, 집에. 집에 있어, 집에 있어. 나 피 좀 피우고 있어.
잡았다.
야, 뭐야 이거. 뱀부, 뱀부대, 뱀부. 집에 사람 있냐? 하나 컷. 야, 하나 개피.
가자. 연막 쳤다.
가스배 있네, 잠깐만. 야, 가스배 크랙, 가스배 크랙. 야, 죽여줘, 내 앞에. 오케이. 야, 밑에 둘, 밑에, 아예 둘, 아예 둘, 아예 둘, 아예 둘.
잡아, 얘 앞에 있잖아.
아이고, 아이고, 야, 이거 박스 내가 먹었다.
아, 씨발.
야, 피먹 나 먼저.
나 수류탄 까고 있어, 나도.
야, 내 집 라인 다 돌아와.
돌아와 보라고?
야, 내가 싸주고 있어. 야, 나 개피, 나 개피.
야, 또 왔다, 우리 팀에.
뒤에?
어, 2층에.
빼야겠네. 야, 튀어, 튀어, 튀어. 야, 쏴줄게.
아, 씨발.
튀어, 튀어, 튀어.
야, 한 팀 더 왔어. 너만 따라간대, 이 새끼들?
아니, 내 팀밖에 없는데 왜 다 여기 있는 거야, 미친.
박은 게 잘못된 판단이었나? 그냥 집 지킬걸.
아니, 집 지킨 다음에 바로 돌아왔으면 됐는데.
싸울만은 했어. 싸울만은 했는데 우리 쪽으로 한 분대가 더 왔고 우리가 도망친 방향으로 한 분대가 더 온 게 에바야. 차라리 이쪽으로 두 분대가 와가지고 개판이 됐으면 괜찮거든? 그것 때문에 망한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도 네가 눕힌 순간 들어갈 만 했거든? 그리고 실제로 별 손해 없이 잡았고. 근데 두 번째 분대가 붙은 순간 손해를 본 거지. 우리가 한 명을 잃었잖아.